네, 안녕하세요. 천월신궁입니다. 오늘은요, 7월 양력입니다. 양력 7월에 대박나는 띠에 대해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토끼띠입니다. 토끼띠 분들 중에서도 남성이 더 길하며 거기에다가 내가 살고 있는 거주 지역이 지도상의 남쪽이면 더 길하고, 또 내가 혹여나 남쪽에 있지 않아도 이 등본상은 남쪽인데 내가 살고 있는 건 다른 방향이야, 지도상에서. 그래도 운을 내가 사는 것보다는 덜 밝겠지만 분명히 문서운이 작용할 수 있다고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. 거기에다 남성이 더 길하면 남쪽에 해당이 돼. 그러나 이것도 있어. 내가 예를 들어서 다른 방향에서 남쪽으로 이사를 가게 돼. 그래도 운을 받으러 가실 수 있는 거야. 운 받으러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, 토끼띠 분들. 거기에다가 직장 내에서 내가 승진을 하거나 아니면 연봉 협상이라든지 내가 사람들하고 있어서 불협화음이 있었는데 화합을 하게 되거든요. 그 말은 뭐야? 인덕도 같이 들어오는 화합이 들어오거든. 뭐든지 우리가 화합을 일구고 나서 그 다음에 마음의 평정이 오고, 그래서 일을 열심히 하게 되고 재밌게 하게 되다 보면 운은 저절로 따른다는 말은 아시죠? 그러나 여기 정말 내 운이 기운이 들어오면 내가 운 맞을 준비를 해야 되잖아. 그 준비 첫 번째가 뭐냐 하면 기인이 들어오고 기회가 들어오려면 토끼띠분들 불필요한 인연부터 정리하죠. 그 말은 뭐냐 하면 사람 사이에 불필요하다 필요하다를 설명하는 게 아니라 내가 상대하고 화합하기가 어렵고 거기에다가 내가 자꾸 손해를 보고 내가 미안한 마음에, 예를 들어 내가 떠나지 못하고 괜히 저 사람이 걱정되는 마음에, 그런 거는 내가 잘 되고 나서 베풀면 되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우선 자기가 운 받으러 가시라는 거야. 그러니 예를 들어서 직장 내에서도 어떻게 문서운을 받을 수 있느냐 이거야. 그 기회가 방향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지도상이 아니더라도 회사가 이 지역에서 남쪽이면 되는 거야. 그 지역에. 이해되시겠지? 남쪽이 해당이 돼야 되고 귀인복이 들어오니 인연 정리에 준비가 돼 있어야 돼. 요것만 되신다 하면 재물복은 그냥 따라오지. 맡겼던 금전의 고가 풀리는 거야. 고가. 고가 풀려야 물이 술술술술. 표현하면 우리가 재물이 원활하게 돌려 그러면 막힌 부분을 뚫어야 되거든요. 그 바로 시작점이 7월이라는 거야. 이해되시겠지? 토끼띠 분들 그동안 마음고생도 많았고 이 토끼띠 분들의 특징이 그렇잖아. 남을 생각하는 것도 많고 근데 고집은 세다 보니까 내 우라가 많아. 그러지 말고 현명하게 준비해서 내 운을 받고 그 다음에 남을 도우면 되지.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우리는 상부상조 공존하면서 사는 거거든. 모든 사람들, 모든 토끼띠 분들 대운받는 7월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